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모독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않으며 거룩하지 않으며 무정하며 화해하지 않으며 비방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할 것이니 너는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랬습니다. 예, 여기 말세가 나오는데요. 말세. 말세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말세는 첫째는 예, 요엘서에도 마-, 말씀하시고 사도행전 이 장에도 말씀하셨는데 마지막 때가 되면 예, 그, 그 마지막 때 말세인데요. 말세는 첫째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탄생부터 재림까지 그 기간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부터 말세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의 재림까지 말세. 두 번째 말세는 바로 우리가 주로 말하는 예수님이 강림하시는 때, 예수님의 재림 때, 네, 를 말세다 고 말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우리는 말세 가운데에도 말세다, 끝이다. 말세지 말이라 그러죠. 예, 말세 가운데서도 끝을 살고 있는, 시계로 말하면 열한 시 오십구 분 지난 거예요. 그 <laughs> 열한 시 오십구 분 지나가지고 지금 이제 열두 시를 거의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죄악이 관영하고 네, 그 하나님의 교회가 예, 세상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는, 성도 고통을 당하는 시대, 여기도 고통당한다 그랬잖아요. 일 절에 다시 보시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어려운 때, 고통스러운 그 시대, 시기가 올 것이다. 이것은 어떤 뭐 정치적인 탄압이라든지 또 종교 박해라든지 또 어떤 그런 핍박이나 환난보다도 여기 내용, 내용을 보면은 굉장히 그 도덕적인, 윤리적인 인간성의 어떤 파괴, 우리 타고난 천부적인 하나님께서 주신 인간성, 그, 예, 이 다 이제 무너져 내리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이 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예, <clears throat> 이기주의죠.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이기주의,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다른 사람을 위해주의, 이타주의, 예, 이기주의인데 이기주의 속에 이 쾌락주의와 물질주의가 여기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뒤에 나오지만 이 물질을 사랑하는 마음, 이 쾌락을 사랑하는 그런 쾌락주의, 이가 이제 자기를 위하는, 지극히 자기를 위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리라든지 도덕이라든지 이런 것을 무시하는, 예. 그래서 뭐 부모가 아무리 희생해가지고 어, 키웠지만 그 부모를 무시하고 자기만 잘 살면 된다고 가는 그런, 그런 모순적인, 예, 비윤리적인, 우리 뭐 성경에도 맞지 않지만 세상적으로 볼 때도 그런 일들이 이제 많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는 돈을 사랑한다. 예. 돈을 사랑하는 물질주의로 기울어지는 거죠. 모든 것을 물질적으로 이제 해석하고 물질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유물사상이라 그러는데요. 유물사상, 유물사상은 예, 아주 무서운 사상입니다. 유물주의라고도 말하죠. 모든 것을 다 물질로 보는 거예요. 그것을 인격적인 어떤 생명이 있는 어떤 가치 있는 것으로 보지 않고 예, 물질, 도구로 보는 거예요. 심지어는 사람까지도 도구로 보죠. 그래서 물, 유물 사상의 최고 정점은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고, 일반적인 종교, 이 불교라든지 또 어느 종교들 가운데서도 유물사관을 가지고 있는 종교들이 있습니다. 불교는 인간의 영을 부정해요. 인간은 마음이 있지 뭐 영이 있냐? 마음까지예요. 죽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윤회? 윤회는 그 불교 사상이라고 보기 힘들어요. 원래 불교 사상은 그 유물사관입니다. 끝나는 거예요. 죽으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해서 돈 때문에 이제 다투고 싸우고 살인하고 돈 때문에 이제 다 문제가 생기는 거죠. 돈을 사랑하는 마음. 세 번째는 자랑하며 그랬습니다. 자랑을 자기를 드러내는 거죠. 전에 개역성경에서는 자긍하며 그랬는데요. 자랑하는 겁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겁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것은 뭐 어떤 인간 본성 중에 하나인데요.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사랑은 오래 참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랑, 자랑하지 아니하며. 그 자랑하는 것은 교만에서 나오는 건데요. 자랑은 교만과 같이 갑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것. 예. 자존심. 자존심이 나쁜 게 아니에요. 자존심이 있어야, 자존감이 있어야 되죠. 또 자기 정체성. 예. 자기 정체성도 있어야 되죠. 근데 이 자랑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자랑입니다. 예. 그 선을 넘는 거죠. 예. 특히 예수 믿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아, 않고 잘 됐다 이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하지 않았는데도 잘 됐어. 내가 하나님 말씀 불, 불순종했는데도 잘 나가고 있어. 예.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잘 된 것을 자랑하는, 또 믿음으로 하지 않은 것을 자랑하는 잘못된 자랑이죠. 네 번째는 교만하다. 사람들이 다 교만, 교만합니다. 자기를 높이고 다른 사람을 낮추는 교만이죠.
예. 자랑하는 거하고 비슷하지만 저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다. 예. 근데 이제 그 교만은 여러 가지 그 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자기를 교만하게 드러내는 사람도 있지만 겸손한 것 같지만 예, 위장된 교만이 있어요. 겸손한 것처럼 순종하는 것처럼 믿음으로 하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은 교만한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우리 속에 조금씩 다 있어요. 예. 이것을 잘 믿음으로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모독하며, 전에 개역성경에 훼방하며 그랬는데요. 모독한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또 하나님의 일을 은근히 혹은 또 강하게 과격하게 방해하는 거죠. 교회를 모독하는 것, 성도를 모독하는 것, 하나님이나 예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을 모독하는 것, 순종하는 사람을 모독하는 것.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자면 훼방하는 거죠. 어깃장을 놓는 거예요. 네. 다리를 거는 거예요. 손해를 주고 상처를 주고 어떤 데미지를 가하는 겁니다. 모독. 여섯 번째는 부모를 거역하며, 부모를 우리는 순종하죠. 순종해야 됩니다. 성경에서는 제오 계명이죠. 부모를 공경해라. 순종하고 복종하고 자기 생각이 잘 맞지 않아도 잘 따라가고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사람은 세상에서도 칭찬을 받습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적으로도 인정받기 힘들어요. 네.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는, 형제를 돌보지 않는 사람, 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거에 다 포함돼요.
예. 그래서 부모는 이제 넓은 의미로는 하나님의 종, 또 자기를 옳은 대로 인도하는 좋은 선생, 다 이 부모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제 잘 공경하고 따라가면 잘 되게 돼 있어요. 그 당시에는 내 마음에 안 맞아도 그래 순종하자 고 나가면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네. 그 다음에 일곱 번째인가요? 둘, 셋, 넷, 다섯. 일곱 번째, 감사하지 않는다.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감, 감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감사 많이 하세요? 네. 얼마나 참 감사한 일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렇게 눈으로 드러난, 현실에서 드러난 일도 많이 감사해야 되죠. 여러분, 가만 잘 안 되는 것보다도 잘 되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 감사하잖아요. 살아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 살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섬길 수 있는 이렇게 기회, 시간을 허락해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우리가 뭐 질병이 얼마나 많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당하는데도 우리 지금 <laughs> 이렇게 또 잘 지내고 있잖아요. 감사하고, 예, 봄이 되니까요. 꽃이 피고 말이죠. 네, 만물이 다 소생하고 얼마나 참 감사합니까? 또 영적으로 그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이렇게 유지하는 것, 이건 참 감사한 겁니다. 교회 특별히 시험이 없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교회가 다 시험이 많아가지고, 예. 주일날 예배당에 갈 때마다 상처를 받고, 교인들 간에 서로 대립하고 당파를 묶고 서로 미워하고 경쟁하고, 예. 참 그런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교회가 편안한, 교회가 편안한 거 참 감사한 겁니다. 네.
하나님의 큰 은혜. 가정이 편안한 거. 가정이 뭐 자녀들이 뭐 썩 잘 되진 않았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편안하고 특별히 아픈 사람이 없고 사고가 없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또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 예배당도 지어주시고, 그죠? 예. 예배당 짓는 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예. 우리 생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당 하나 지은 거 아닙니까? 그래도. 예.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았습니까? 예. 참 속상한 일도 많고, 그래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갚아주신 거 얼마나 참 감사한지 모릅니다. 감사할 게 많아요. 그 문득 문득, 예. 너는 왜 감사하지 않냐? 너 왜 그런 그 일에 대해서 왜 감사하지 않니? 예. 저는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 하나님 제가 감사하는 걸 잊어버렸네. 잊어버렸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아, 참 너무 참 감사합니다. 아, 너 왜 그, 그때 그, 그 일 때문에 기도 그렇게 하고 염려하고 걱정했는데 내가 다 해결해 줬는데 왜 감사하지 않냐? 예. 마치 내가 잘해서 잘, 잘 된 것처럼. 예. 뭐 세상, 세상 사람들이 운이 좋아가지고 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잘 된 겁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 십 장에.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거룩하지 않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들어있는 거죠. 거룩하신 하나님. 예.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순결한, 순결하다, 깨끗하다. 예. 하나님의 인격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거룩은 죄를 멀리하는 겁니다. 죄를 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지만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분리시킨다. 예. 떨어, 예. 떨어져 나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거룩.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예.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구별하는 구별이에요. 구별. 분리입니다. 일종의 분리. 우리는 분리주의자가 아니에요. 분리주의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 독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분리주의자는. 자기 것만 참이다. 내, 나만 잘한다. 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면서 떨어져 나가는 거죠. 그건 분리주의라 그러죠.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죄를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것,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저항하는 겁니다. 반대하는 겁니다. 싸우는 거예요. 저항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부모라도, 자녀라도, 형제, 친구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다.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빛과 어둠이에요. 진리와 비진리예요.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건 자동이에요, 자동. 자동으로 저항하게 돼 있어요. 자석이 플러스와 플러스 저항하잖아요. 플러스와 마이너스 저, 저항하잖아요. 저, 저항하잖아요. 반대하잖아요. 예, 용납할 수가 없어요. 예, 너니, 너니까 봐준다. 그렇게 하게 되면 그것은 거룩하지 않은 겁니다. 말해줘야 돼요. 그건 성경에 맞지 않는 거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실패한다.
실패하고 망한다, 그거는. 처음에는 잘 나가는 것 같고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야, 대단하다, 굉장하다, 부럽다, 뭐 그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그게 오래 못 가요. 거룩해야 됩니다. 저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다. 고집이 센 사람이다. 독선적인 사람이다. 그런 말을 들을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나 색깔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문제 없어요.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다. <clears throat> 예수 믿는 사람이다. 우리하고 좀 다르다. 내버려 둬라 그냥. 원래 그런 거니까. 그렇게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삼 절에 무정하다. 고통받는 시대, 어려운 시대가 오는데 무정해. 동정심이 사라진. 그럼 어떻게 되죠? 잔인하죠. 잔인해, 잔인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죄에 대해서, 불의에 대해서, 정의롭지 못한 것에 대해서 단호해야 됩니다. 그럼 사람들이 넌 잔인한 사람이다. 분열시키는 사람이다. 너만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왜 문제를 일으키느냐? 소란하게 만드냐? 왜 마찰을 일으키냐? 사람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느냐? 그러면 우리가 무정한 사람이 되는 건가요? 그렇진 않죠. 이건 진리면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동정심, 불쌍히 여기는 마음. 동정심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이라 그러죠. 긍휼. 그 무정, 무정하게 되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 동정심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 동정하는 마음을 갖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그 동정심의 가장 제일 좋은 동정심이 뭔가요? 제일 좋은 동정심이 있어요. 제일 좋은 동정심은 전도입니다. 전도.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이게 가장 큰 동정심이에요. 그 사람이 그 지옥에 가는 거, 영원히 망하는 거, 그것을 알면서도 말해주지 않고 그 사람에게 기회를 제공하지 않는 것, 그거야말로 진짜 무정한, 무정한 거죠. 아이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나오라 그러고, 예수 믿으라 그러고, 예, 이번 주에 교회 나와라. 예, 이번 주에 교회 나오라 그래야 돼요. 시간 되면 교회 나오세요가 아니라 이번 주에 교회 나오세요. 오는 주일날 교회 나오세요. 이렇게 우리가 전도, 전도하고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우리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잘 견, 잘 견뎌내야죠. 잘 견뎌야 됩니다. 예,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네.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에 성도가 세상을 떠나는 것, 죽는 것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복되게 보시는데, 저는 이제 모든 수고를 그치고 쉰다. 모든 수고, 수고를 많이 합니다. 수고 많이 하잖아요. 또 얼마나 힘든 일이 많습니까? 상처가 되고 아픈 일이 많습니까? 그래도 잘 견뎌내는 거예요. 잘 견디다 보면 하나님이 반드시 위로해 주세요. 반드시 위로해 주십니다. 그건 자기가 알아요. 야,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는구나. 예. 하나님의 위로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위로. 그 위로를 우리가 받고 살아가는 겁니다.
거기까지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생을 선물로 주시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지으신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간마다 또 사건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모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하며 이 말세를 믿음으로 통과하는 저희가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다 인성이 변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다 이기적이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성도들도 알게 모르게 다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모든 것을 바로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영광을 다 받아주시고 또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